여러분, 혹시 혈관 속 찌꺼기가 건강에 얼마나 큰 위협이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혈관이 깨끗해야 우리 몸 전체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혈관에 쌓인 찌꺼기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그리고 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중요한 정보들이 가득하니 꼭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첫째, 혈관 찌꺼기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혈관 찌꺼기는 주로 혈관벽에 쌓이는 지방, 콜레스테롤, 칼슘 등의 물질을 말합니다. 이러한 찌꺼기들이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심장병, 뇌졸중, 고혈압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이 찌꺼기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딱딱해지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게 되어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상태를 동맥경화라고 하며, 동맥경화는 심장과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방해하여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혈관이 막히는 상황이 발생하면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하며, 그렇지 않으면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는 조기 진단과 관리가 매우 중요하며 이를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혈관 찌꺼기가 쌓이는 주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불균형한 식습관입니다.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식단은 혈관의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증가시키고 이는 혈관벽에 쌓이게 됩니다. 또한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켜 찌꺼기가 쌓이기 쉽게 만들며 운동 부족 역시 혈액순환을 저해하여 찌꺼기가 더 많이 쌓이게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와 과도한 음주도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쳐 찌꺼기 형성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트랜스지방과 가공식품은 혈관에 매우 해롭습니다. 이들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급격히 높이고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는 원인이 됩니다. 트랜스지방은 마가린, 패스트푸드, 가공된 스낵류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러한 음식을 피하는 것이 혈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셋째, 혈관 찌꺼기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심각합니다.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심장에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의 위험이 커지며 이로 인해 심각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혈관이 막혀 혈전이 형성되면 이는 언제든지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관이 막히는 현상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까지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인 검진과 예방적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질병들은 회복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그렇다면 혈관 찌꺼기를 제거하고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할 것은 식습관의 개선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채소, 과일, 통곡물, 견과류, 생선 등을 자주 섭취하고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이 함유된 가공식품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 혈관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강황과 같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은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강황뿐만 아니라 마늘과 생강도 혈관 청소에 효과적입니다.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생강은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식재료들을 요리에 자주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혈관을 청소하는 데 매우 유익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올리브 오일에 포함된 건강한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 벽에 쌓이는 찌꺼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매일 식사에 올리브 오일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에 쌓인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매일 삼십 분 이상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통해 체중을 적절하게 관리하면 혈관에 쌓이는 찌꺼기 형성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도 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늘어나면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여 체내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혈액 속의 지방 수치를 낮추고 결과적으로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예방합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금연과 절주가 필수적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찌꺼기가 쌓이기 쉽게 만듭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켜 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금연과 절주는 혈관을 보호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흡연을 중단하면 혈관이 스스로 치유되는 과정이 시작되어 찌꺼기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전자담배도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전자담배 역시 혈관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찌꺼기가 쌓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담배를 완전히 끊고 더 이상 혈관에 해로운 물질을 흡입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도 혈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혈관벽을 손상시켜 찌꺼기 형성을 촉진합니다. 명상, 심호흡, 요가 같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실천하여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휴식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관 건강을 확인하세요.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혈당 등을 정기적으로 검사하여 혈관에 문제가 있는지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혈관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관리하면 심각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을 위한 혈관 검사에는 동맥경화 지수를 측정하는 혈액검사, 혈관 초음파 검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를 통해 혈관이 얼마나 좁아졌는지, 찌꺼기가 어느 정도 쌓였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물 치료나 생활습관 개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물은 혈액을 맑게 하고 체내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최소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혈액이 더 잘 순환하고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밤새 몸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여 혈관을 보호하세요. 항산화 성분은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베리류, 다크 초콜릿, 녹차 같은 항산화 식품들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항산화 식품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씨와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대표적인 비타민으로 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비타민씨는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고 비타민 E는 혈관을 부드럽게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과일과 채소에 풍부하게 함유된 이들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하여 혈관 건강을 강화하세요. 식이섬유도 혈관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소화 과정에서 지방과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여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예방합니다. 통곡물, 채소, 과일의 풍부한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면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올바른 생활습관을 유지하세요. 올바른 생활습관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적절한 운동은 모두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혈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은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방법들을 실천해보세요. 혈관을 청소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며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혈관 건강을 방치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습관이 쌓여 더 건강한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